어, 맵이 뭔가 트여. 아, 이게 그 악명, 악명이 높다는 그거야? 그래서 어떻게 때리지 얘는? 뭐야? <laughs> 딱 보니까 저거 진짜를 때려야 되는 것 같은데. 우와, 뭐냐 저거? 저거 레이저를 쏘기 전에 무조건 때려야 되네. 오, 때렸다. <laughs> 뽀록으로 때렸어 방금. 아, 이번에 이거야. 아, <laughs> 말이 되나 저게. 응? 지금이다. <laughs> 그렇지. 은근히 좋아. 나이스. 솔직히 이게 멋있진 않아. <laughs> 뭐야 이게. 응? 뭐지? 네? 아, 헐라리요? 저 거미줄 걸리면 안 되겠다. 겁나 위험하잖아. 뭐야? 응? 어떻게 해야 돼? <laughs> 일단 뭘 때리긴 해야 될 것 같은데. 시간은 흐르는데 아직도 한 대도 못 때렸다. 뭐야? 아하. 상당히 번거롭다.
오, 이번엔 거미줄을 연속으로 써. 참남. <laughs> 패턴이 미쳤구만. 그렇죠. 어, 뭐야? 응? <laughs> 저게 뭔데 갑자기? 이래, 이래가지고 사람들이, 어? 욕을 했구만. 와우. 설마 또? 아, 아, 제기다.
태초 마을이야.
어우, 제기. 이게 다음 주에 합시다, 이거는. 너무 오래 걸릴 것 같다. 퇴각하도록 하고요.